네.
서서 보겠습니다. 서서 보겠습니다.
네네.
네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덕회계법인의 김현우 회계사라고 합니다. 네, 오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설명드릴 건 우리가 이제 종합소득 금액이라고 종합소득 신고라고 해서 매년 오월 달에 이제 신고를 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이거에 대해 아, 한번 알고 계시면 매년 내 소득이 어떻게 가, 그 신고가 돼야 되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 소득은 크게 여섯 가지로 나뉘어요. 여기 이제 부동산 임대 소득이 포함되긴 하는데 이자 소득, 배당 소득 이거 두 개는 이제 금융 소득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사천만 금융소득이 사천만 원, 이천만 원 미만이면 분리과세가 되고 그 이상이 되면 그러니까 뭐 이자를 이천만 원 이상, 뭐 배당을 이천만 원 이상 받는 분은 굉장히 돈이 좀 있으신 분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laughs> 거의 신경 쓰지 않아요.
음,
이거는 거의 그냥 안 봐도 되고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게 이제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도 이제 뭐 이제 퇴직하실 때나 받는 소득이니까 이것도 거의 안 보고 기타 소득 이 세 가지가 제일 큰 문제고 이 이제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아, 저는 사업이 한 개가 아니에요. 뭐 두 개고 세 개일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근로소득도 있어요. 그리고 저는 기타, 기타 소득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는데 사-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내가 사업이 두 개든 세 개든 이 사업소득 안에 다 들어가요.
음,
그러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사업이 두 개인 경우가 있고 세 개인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이걸 여기서 뺏어 보면 일 번 사업, 이 번 사업, 삼 번 사업을 따로 계산해요. 그러니까 일 번 사업의 매출액이 얼마, 이 번 사업의 매출액이 얼마, 삼 번 사업의 매출액이 얼마, 필요경비라고 하죠.
음.
매출액이 이제 나가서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매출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 경비가 달라져요. 이 경비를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우리 국세청에서는 어, 업종별로 그걸 나눠놨어요. 그러니까 최소 우리 같은 이제 우리 대리운전이나 운수업이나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액이 사천팔백만 원이에요. 연소득이 연 매출이 일 년 매출이 사천팔백만 원이 안 되면 그걸 어떻게 장부를 쓰고 다 해요. 그러니까 너무 귀찮고 그거를 신고한다고 해도 국세청에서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사천팔백만 원이 안 되면 단순경비율이라는 제도를 만들었어요. 단순경비율. 이게 업종마다 다 달라요. 달라서 단순 경비율 표가 있어요. 그건 찾아보시면 되는데 대부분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뭐 어떤 업종에 대해서는 너가 만 원 벌었으면 칠천 원은 어, 경비로 썼다고 내가 생각해 줄게.
경비로 쓴.
인정해 줄게.
음,
그래서 여기서 이 금액을 따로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일 번 사업에서는 한 삼천만 원 벌었어요. 이 번 사업에서는 한 일억을 벌었어요.
삼 번 사업에서 한 천만 원 벌었어요. 그러면 일 번, 삼 번 사업에 대해서는 단순 경비율로 그냥 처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매출액만 설정이 되면 장부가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저, 저희한테 뭐 카드값을 얼마를 썼는지, 뭐 한 달 매 이 일 년 통신비 그거 왜 받아, 그 전혀 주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서 단순 경비율 그대로 계산해가지고 뭐 삼천만 원에 팔십 퍼센트 그럼 이천사백만 원이 되고 육백만 원이 소득금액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이 육백만 원이 여기로 가는 거예요.
음,
여기로 합쳐지는 거예요, 자동으로.
음,
이 번 사업에서, 근데 이 번 사업이 난 일억 정도 벌었다. 그럼 장부가 있으셔야 돼요.
음,
장부가 없으면 비용을 처리할 길이 없어요. 이거는 단순 경비율도 할 수 없고 추계 경비율도 할 수, 추계를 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추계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너무 매출이 작아서 그냥 경비율을 이 그 사업 소득에 대한 경비를 임의로 우리가 인정해 줄게. 그래서 이 추계도 두 가지가 있어요. 단순 경비율이 있고 기준 경비율이 있어요. 근데 단순 경비율은 매출이 너무 작아. 아까 말한 사천팔백만 원 미만. 그러면 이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인정해 줄게. 근데 이거보단 커. 이거보단 큰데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또 그 기준이 있어요. 이게 또 사업마다 달라요. 그 기준표 저기 적혀 있는데 대충 한 팔천사백 정도 돼요. 팔천사백 미만인데 사천팔백은 넘는데 팔천사백은 안 돼. 그러면 기준 경비율을 쓸 수 있어요. 기준 경비율은 뭐냐면 이거보다 훨씬 낮아요. 기준 경비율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면 내가 일억 벌었으면 삼십 퍼센트면은 삼천만 원, 칠천만 원이 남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 기준 경비를 하고 몇 가지 비용을 더 인정해 줄게.
이천만 원.
몇 가지 비용, 뭐 임차료라든지 뭐 통신비라든지 뭐 그런 비용을 인정해 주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금액에 따라서는 그 비용을 인정한다고 해도 일억 벌면 오천만 원이 넘어가요. 이런 경우에는 생각을 해보세요. 일억 정도 매출이 나면 비용이 아무리 못해도 한 칠천 이상의 비용이 나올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진짜 뭐 저는 이제 여러 회사를 회계감사도 같이 하거든요. 근데 원가율이 굉-, 모든 제조업도 그렇고 굉장히 높아요. 아무리 좋은 원가율이 제일 좋은 데가 제약업이에요. 제약업이, 제약업이
원가 대비, 대비 수입을 말씀하시는 거죠. 원가율이라는 게.
원가율, 아니 그 원가율 수익률이고, 원가율이 뭐냐면 내가 만 원짜리 약을 만들었어요.
네네네.
그러면 공장에서 얼마, 얼마가 들어가는 거야. 그냥 순 제조하는데, 제조하는데 제약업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아, 아, 아.
그러면 이 칠천 원이 남잖아요.
음.
칠천 원이 수익이에요. 만 원짜리 약을 파는데. 그럼 얘네는 너무 이익이겠다 하지만 판관비로 다 들어가요.
음, 음, 음.
음,
이제 판, 판매 관리비에서 한 육천오백 원 써요. 그럼 실제 남는 건 한 오백 원밖에 안 돼요.
아.
음,
모든 사업, 사업이 그래요. 우리 개인 사업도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만약에 내가 일억을 벌었는데 오천만 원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사업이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전, 전 그걸 진짜 하겠어요. 제가 뭐 회계사고 뭐고 회계사도 그 정도의 수익이 안 나와요. 아무리 어떤 직업도. 그렇기 때문에 내 매출이 일억 정도 된다. 그럼 장부를 직접 쓰시는 게 나아요.
음.
음,
그냥 기장을 맡기시고 한 달에 십만 원밖에 안 해요. 십만 원에서 많이 해봤자 이십만 원? 그럼 이거 일 년 해봤자 이백이잖아요.
음,
근데 세금을 얼마를 아낄 수 있어요? 내 매출이 일억이라면.
그렇지.
음,
이런 건 좀 고민을 해보셔도 돼요.
음,
근데 이렇게 이 정도 금액이 안 된다. 내 금액, 내 연 매출이 한 사천팔백에서 뭐 팔천사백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여기는 선택이에요. 이제 선택의 구간인 거고, 그 밑으로 가면은 내 사천팔백이 안 된다 그러면 저한테 이제 기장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아 근데 제 연 매출이 사천팔백이 안 돼요. 그러면 저는 기장 하지 마시라고요. 기장 하러 오셔도 저한테도 실익이 없을 뿐더러 저는 사실 저는 좋아요. 할 게 없는데 돈만 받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분한테는 제가 사천팔백이 안 되는 분한테 그 돈을 받아서 제가 뭘 하겠어요.
음.
오히려 그분들은 일 년에 한 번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뭐 단순경비로 신고하건 아니면 내 정말 그런 분들이 계세요. 단순경비를 할 수 있어요. 단순경비를 할 수 있는데 사천팔백이 안 돼서 단순, 단순경비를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사천팔백인데 단순경비율 경비율을 찾아봤더니 칠십이 퍼센트야. 칠십이 퍼센트, 아니, 뭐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라고 하면, 아, 예를 들어 사천에 팔십 퍼센트 삼천이백이잖아요.
네.
그럼 팔백에 대한 세금을 내야 돼요. 팔백만 원에 대한. 근데 그분은 정말 쓴 게 많아. 내가 세금계산서랑 다 해봤더니 삼천이백이 아니라 삼천구백까지 증명할 수 있어요. 저는.
음.
저는 제 증빙이 삼천구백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장부를 쓰시는 게 나아요.
아.
음,
백만 원이잖아요. 팔백만 원에 대한 세금을 내느니 백만 원에 대한 세금을 내는 게 더 낫잖아요.
그치. 장부 비용을 지불하고라도.
음,
장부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나는 그러면 장부 단순 경비율이 아니라 그냥 그 대신 이제 이런 분들은 자기 그 비용이 다 증명이 돼야 돼요.
음. 음, 음, 음.
세금계산서라던가 실제 카드, 사업, 사업용 카드를 사용해서 실제 그런 것들이 증명이 되는 분들, 이런 거는 선택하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한테 오시면 저희가 뭐 그러니까 뭐 장, 기장을 하러 오시든 사업소득 신고를 하러 오시든 신고를 하러 오셔서 저한테 어, 저 매출 얼마예요? 세금 얼마 나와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면 정말 당황스러워요. 저도 몰라요. <laughs> 그 상태만 듣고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설명을 드려요.
예, 예.
이런 것들을 고민하셔야 되고 단순경비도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어떤 게 더 나을지 저희도 해봐야 돼요. 저희도 계산을 해봐야 이 금액이 나와요.
음,
그래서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한 일주일 정도 걸려요. 그리고 저희가 한두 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음,
그래서 여기 이제 사업소득, 사업이 몇 개 있든 상관없어요. 다 여기 합쳐지는 거예요.
음,
각 사업별로, 각 사업별로 사업 금액이 나오잖아요. 이게 합쳐서 여기 종합소득으로 다 종합소득 금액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게 합쳐져서
음.
그렇죠.
종합소득이군요.
음,
예.
그러니까 일 번 소득이든 뭐 다 필요경비든 사업별로 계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사업이 여러 개신 분들이 저한테 와서 가끔 그렇게 해요. 이거 세 개 다 합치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사업이 세 개예요. 세 개면 세 개 신고를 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저한테는. 한 명에 대한 신고지만
음, 음,
음, 음, 음, 음.
이거에 대한 계산을 한번 또 해야 되고 이거에 대한 계산을 한번 또 해야 되고 이거에 대한 계산을 해야 돼요.
업종마다 다 다르니까 그 기준율도 다르고 그
그렇죠. 네. 근데 저한테 오셔서 저는 한 명인데요? 저 왜 돈 많이 받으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러시면 어, 정말 저 당황스러워요. 그러면 이거를 하나로 해주실 수 있는 분을 찾아가세요.
사업 한
<laughs> 그쵸.
정말 그걸 하나로 해주실 수 있는 찾아가 그분한테 하세요. 저는 네네.
사업을 하나만 하세요 이러든가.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사업소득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근로소득은 또 따로 들어가요. 어, 회계사님, 저는 월급 받는 게 있어요.
음,
그 월급 받는 거는 또 근로소득으로 들어가요.
음,
근로소득으로 들어가서 일 년에 얼마인지, 그리고 근로소득 공제가 있어요. 근로소득 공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대략 이 정도 나와요. 이 금액에 따라 다르긴 한데, 그 받고 이제 근로소득 있으신 분들은 연말정산이라는 걸 해요.
음,
근로소득을 주는 기관에서 우리 이제 연말정산 그 간소화 서비스 알고 계-, 그 근로소득 있으신 분들 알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공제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그 공제가 어디 사용되는지 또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근로소득 일-, 일단 근로소득 공제만 적용해서 소득금액이 나와요. 여기 합쳐져요 또.
음.
음,
연금 없고 기타 소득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기타 소득이 있는 분들이 뭐냐면 뭐 일시적인 용역의 제공이라던가 어디 가서 강연을 했는데 돈을 받았어요.
아.
그럼 그런 그 그럼 기타 소득을 어 저는 그러면 그냥 돈만 받았는데 이거 그냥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아무도 모를 수가 없어요. 왜냐? 이 기타 소득을 지급하는 기관에서 원천 징수라는 거래요.
그 회사에서 신고. 음, 그러니까.
음, 음, 음.
세금을 떼고 준다는 얘기죠. 우리가 가서 어, 저 백만, 이 강의 한 시간 하는데 백만 원 드릴게요. 가, 네, 좋아요. 하면 실제로 백만 원 주는 게 아니에요. 백만 원에서 세금 이십 퍼센트를 떼요. 그러니까 이, 네, 세금 이십 퍼센트예요.
세금이 이십 퍼센트입니까? 오,
근데 그럼 백만 원 이십 퍼센트면 이십만 원입니까? 이십만 원이 아니죠.
왜냐면 기타 소득도 필요경비로 인정을 해줘요.
세, 음,
음.
근데 기타 소득은 필요경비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요.
음,
그러면 백만 원이 팔십만 원이 필요경비로 자동으로 인정이 되는 거예요.
이, 이십만 원.
그러면 이십만 원에 대한 이십 퍼센트 사만 원을 원천징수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기타 소득 금액이, 금액이 얼마 나올 거잖아요. 근데 이것도 이 금액의 한도가 있어요. 그 얼마 미만이면 기타 소득이 어, 백만 원, 백만 원인가 그래. 백만 원 미만이면 그냥 개별 신고하고 끝나요. 우리가 종합소득 신고할 필요 없이.
음,
그러니까 기타 소득 금액이 크지 않은 모든 소득을 신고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 이자 소득도 그렇고 배-, 배당 소득도 그러고 기타 소득도 내 금액이 백만 원 이상이 안 된다.
음,
기타 소득으로 받는 일 년에 받는 게 그러면 그냥 개별 이 여기서 원천징수하고 종합소득세액으로 오지 않아요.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이례적인 경우, 민-, 그 금액이 낮은 경우고, 그 외에는 이렇게 기타 소득, 근로소득, 사업소득, 이 금융소득, 연금소득까지가 종합소득 금액이 다 합쳐져요.
음.
이렇게 경비를 다 제하고 나서 그 남은 금액들이 다 이제 여기 합쳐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소득공제가 시작이 돼요. 여기 기본공제, 추가공제 뭐 많이 들어보셨죠? 기본공제는 뭐냐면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백오십만 원씩 공제를 해줘요. 그래서 내가 자녀가 많아요. 그러면 공제를 굉장히 많는, 많이 받는 거예요. 여기서 종합소득 금액이 만약에 천만 원인데 천만 원을 치면 혼자 사시는 분들은 백오십만 원 공제받고 끝나는 거예요. 그럼 팔백오십만 원이 과세표준 들어가잖아요.
음,
내 자녀가 세 명이에요. 그러면 명당 백오십만 원씩 네 명, 나 본인, 와, 와이프, 자녀 세 명 하면 다섯 명이에요. 육백만 원 여기서 공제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게 점점 낮아지겠죠. 그리고 여기 추가 공제, 뭐 장애인이거나 뭐 노, 경로우대 공제라고 해서 나이가 많이 드신 분을 내가 봉양하고 있다. 그럼 여기 다 추가가 되는 거예요. 이런 소득공제까지 다 계산한 금액이 나오면 이제 과세, 실제 과세 표준이 나와요.
음.
음,
그래서 다 빼고 여기서 만약에 천만 원인데 기본공제 한 명이다. 난 부양가족이 없다. 그럼 팔백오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 세율은 개인소득 세율은 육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까지 있어요. 그래서 천이백만 원까지가 육 퍼센트예요. 그러면 팔백팔십만 원이면 이거 곱하기 육 퍼센트 해서 금액이 나와요. 산출세액이. 그리고 이제 그 세액공제라는 게 있어요. 또 세액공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없, 있어요. 여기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그리고 그 세액공제까지 끝나면 이제 최종 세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이 세액을 납부하는 거죠.
음,
그리고 이 세액의 십 퍼센트가 추가로 지방세.
음,
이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 한 뭐 이렇게 이 전체적인 소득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사업소득만 있어요. 그럼 사업소득만 계산해서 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사업소득이 없, 사업소득도 없고 기타 소득도 없고 근로소득만 있어요 라고 하면 근로소득만 있는 분들은 회사에서 이월 달에 연말정산이라는 걸 해요.
그래서 끝.
연말정산으로 이 신고를 가름해줘요.
네.
음.
아, 너는 연말정산 했으면 그걸로 끝내줄게.
음.
근데 나는 근로소득이 있는데 뭐 어머니 사업체, 아버지 사업체에 넣어서 사업소득이 있어요. 그러면 사업소득이 생기면 무조건 오월 달에 종합소득 신고를 하셔야
예, 예, 예.
음, 음.
돼요. 연말정산과 관계없이.
예, 예.
음.
연말정산 했어도 그 연말정산한 소득과
음.
다 합쳐서 다시.
예, 이걸 다 합쳐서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다시 한번 해봐서 이 연말정산 때 냈던 소, 소득보다 이 소득이 더 크다.
음.
그러면 세금을 더 내야 돼요.
더 내야 돼.
네.
음.
근데 이걸 다 계산해봤더니 그, 그, 극히 드문 경우인데 다 계산해봤더니 더 적다. 그럼 환급해줘요.
예.
음. 그 회계사님, 그러면 주식회사 대리의신은 지점들한테 리워드를 지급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프리랜서로 제가 리포트를 드리는데 그 프리랜서는 지점 대표님들 입장에서 어떤 소득에 해당되는 사업소득?
사업소득이죠. 우리는 사업소득으로 다 포함이 돼요.
음.
사업소득으로 줄 때 원래 이제 사업소득은 원천징수가 없어요.
음, 음.
왜냐, 왜냐면 사업소득은 사업, 개인 사업 대 사업자로 끊는 거기 때문에 세금계산서를 끊어요. 보통 세금계산서를, 세금계산서를 끊거나 아니면 우리가 뭐 소매업이에요. 소매업이라서 개인들한테 파는 거야. 그러면 뭐 카드, 신용카드 영수증을 준다거나 아니면 그것들이 안 되면 어떻게 하냐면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요.
음.
현금 영수증을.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 이 지금 지점 사업자분들한테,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우리가 지금 세금계산서를 끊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점 사업이나 그런 것들이 전혀 없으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지금 현금 영수증을 끊고 있어요.
음.
그래서 현금 영수증을 끊어서 대리의신 법인에서 이 소득 신고를 다 해요. 지급명세서라고 매월 다음 달 십 일 우리가 얼마를 줬는지에 대해서 지금 다 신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걸 받으신 게 사업소득으로 다 기록이 돼요.
잡히죠. 예.
음, 음.
그러면 국세청에 들어가서 내 주민등록번호를 치면 이 사업소득이 다 나와요. 내 일 년 동안 얼마 받았는지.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삼 점 삼이라고 들어보신, 요새 삼 점 삼이라고.
네네네.
네.
그게 지금 저 지금 지점 사업은 뭐 돈이 얼마 안 될 것 같고 지금 대리 운전을 해서 기사로 하는데 지금 제가 매출이 이억 정도 돼요.
네.
기, 기존 사업체가 그 월 사백씩 하면 사천팔백 정도 되겠네요. 내년에 신고할 게.
네.
그러면 그때 어떻게 되는지 지금 그게.
아, 내, 오, 내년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올해 일월 일일부터 매, 매번 신고 건별로 다 들어가니까 국세청에 다 알고 있다 이거죠. 제, 제 실적을.
그럼 소득이 얼마나 되시는 거예요? 세, 사업소득이.
원래 사업소득 한 이억 정도.
저기 저기 질문을 우리는 그건 여기 나가서 이렇게 하나씩 하면 어떨까요?
아, 네,
네,
예, 요거
그렇게 하시죠.
좋습니다. 네,
정리해서 딱 마무리.
네.
어.
한번 좀.
이게 전반적인 이제 소득에 대한 흐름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해하고 계시면 좀 더 편하게 이제 제 나머지 얘기를 더 들으실 수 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쪽에 이동해서 하시죠.
감사합니다.